전쟁과 함께 무너진 한강철교. 그러나 한강철교는 유신의 창업주 전극열 회장의 중추적 역할로 복구되어 칠십여 년이 지난 현재에도 계속 이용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교량의 연결볼트 하나에도 혼과 열정을 다하는 창업주의 정신을 토대로 설립된 유신. 도로와 철도, 공항, 항만, 수자원, 도시 및 환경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와 설계, 컨설팅, 건설 사업 관리를 수행하고 있는 유신은 오천 건이 넘는 프로젝트를 성공시킨 풍부한 경험과 각 분야의 우수한 프로젝트 매니저들을 통해 세계 오십육 개국에 진출하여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십 년 동안 쌓아온 기술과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의 프로젝트를 성공으로 이끌어가는 글로벌 프리미어 엔지니어링 파트너, 유신을 부르는 또 하나의 이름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가 주목하는 글로벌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는 유신은 해외 이백이십 개 이상의 사업장에서 최적의 엔지니어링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샌프란시스코 오클랜드 베이 브릿지 건설 사업에서 성공적인 기술 자문을 수행했으며 에콰도르 야차이 신도시 기본계획 수립, 베트남의 하노이 하이퐁 고속도로, 빈틴 교량과 까오랑 교량, 데이 보테이 뉴타운 프로젝트, 입지 선정에서 공항 운영 컨설팅까지 토탈 솔루션을 제공해온 필리핀 라긴딩간 공항과 마닐라 통근 철도 사업, 라오스의 세피안 세남노이 수력발전 프로젝트, 캄보디아 메콩강 유역 개발 사업과 몽콜 보레이댐 개발 사업의 설계 등 전 세계로부터 주목받는 글로벌 프로젝트를 끊임없이 실행하고 있습니다. 유신의 가치, 그것은 세상을 조금 더 가깝게 만드는 힘입니다. 공간과 공간을, 사람과 환경을, 그리고 오늘과 내일을.
이제 세상을 가깝게 만드는 유신의 기술을 전 지구촌으로 넓혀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성장시키는 유신에서 세계를 성장시키는 유신이 되겠습니다. 더 큰 희망을 만들어가는 세상. 그곳에 언제나 유신이 함께하겠습니다.